역시 small rubber jig. Small rubber jig. 이게 바로 이 새끼! 이 새끼 아니고, 예, 이새입니다. 이새. 아유, 흥분해서 또 욕할 뻔했네. 이 새끼! 이새입니다. 이새이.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어. 역시. 안녕하세요. 럭셔리배스 럭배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나왔어요. 거의 10월은 연휴가 껴서 장사하기도 바빠가지고 가야지 가야지 하다가 아침마다 윤PD랑 그냥 잠자버렸어요. 잠자버렸어. 아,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네, 보이시죠? 10월 8일 7시입니다. 아, 많이 추워졌어요. 아침에. 이렇게 후리스 막 따뜻한 거 안 입으면 막 얼어 죽어, 아침에. 그래서 오늘 또 토요일이고 또 두 번째 주 연휴기 때문에 멀리 한번 좀 가보려다 왠지 angler분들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은 그냥 그래, 갑천하고 두계천 쪽, 여기가 흑성리 쪽, 네, 대전의 흑성리 쪽이죠. 봉곡 2교. 예전에 한번 찍었던 필드에서 지금 위로 두계천과 만나는 합수부 쪽을 갈 건지 아니면 봉곡 1교 이렇게 내려가서 낚시를 해볼지. 그래서 오늘은 또 천에 왔습니다. 천에. 오늘도 뭐 천에 오면 뭐 덩어리 뭐 잡기 힘들죠. 그래도 운 좋으면 뭐 사자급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아마 요만할 거야. 그래서 오늘도 한번 즐겁게 낚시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아, 맞다. 윤PD 또 잠들었어. 그래서 오늘 민규랑 같이 나와봤습니다. 자, 오늘도 가시죠. Let's go. 아, 필드 보시면 여기도 필드는 좋아요. 저렇게 새가 올라가는 저쪽이 이제 얕은 shallow 구간, 그리고 오른쪽으로 갈수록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수록 네, 약간 딥 구간. 그래서 한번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있는 포인트가 여기가 밑에가 수문이 있어서 네, 그래도 베이트 피시가 뭐 샘물이 나올 때는 베이트 피시가 좀 붙어 있겠죠. 아, 근데 연안에는 아직 뭐 배스는 안 보여요.
그래서 우선 스피닝대로 시작하겠습니다. Small rubber jig. 지금 테일 웜은 데디, 그리고 이세이가 좀 호그 웜이 좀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테일 웜으로 지금 이세이 데디 쓰고 있습니다. 가시죠. 아, 엄청 추워졌네요. 추워졌어. 쌀쌀해. 장갑 껴야 되나? 근데 확실히 여기는 많은 angler분들이 오기 때문에 pressure를 많이 받았겠죠. 오늘 finesse하게 좀 가보겠습니다. 지금 5g짜리 물어줄 거야. 웬만하면 거의 이제 커버 쪽에 붙여서 낚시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푸릇푸릇한 거 없어졌네. 이제 발판은 좋겠어요. 발판. 아, 제발 한 마리 잡고 가자. 오늘 또 윤피디 안 와서 또 영상 찍기 빡세! 어쩔 수 없죠. 아, 요즘 추워지니까 아침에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어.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 겨울에 영상 찍을 수 있을지 또 무섭네요, 무서워. 아, 오늘도 상황에 맞춰서 빨리빨리 잡아내야지 집에 갈 수 있어. 아, 진짜 영상 요즘 올리기 너무 힘들어요. 영상. 확실히 자영업자들은 이렇게 연휴가 이게 많이 낀 날은 가게가 바빠서 네, 제 취미생활도 못해요. 한 번 나가봤었는데 그때도 좀 늦게 일어나서 네, 대충 가서 3자 하나 잡았어요. 추소리 가서. 왔다! 역시! 후! 한 마리 왔죠? Small rubber jig. 아하! 아, 3자, 3자! 3자! 아, 지금 small rubber jig에 그냥 retrieve 계속 shaking 주면서 왔더니 한 마리가 뻑 하고 물어주네. 근데 사이즈 대충 왜 이래 이거 사이즈가. 그래서 아, 이걸로는 도저히 영상 못 올리겠다. 통편집했죠. 아, 그러다 보니까 벌써 또 일주일이 지나고 엣지 포인트에 최대한 붙여서 하고 있는데, 원래 엣지 포인트 딱 하면 빡! Small rubber jig 빡 하고 또 입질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뽑아내 볼게요. 오늘 배스 얼굴이 나도 그립다.
이거 베이트 피시도 안 보이고 이거 또 벌써 겨울 됐어 이거? 배스도 안 보이고 뒤지겠네 이거. 가을인데 이거 체이스 되는 애들 하나도 안 보이네 이거. 왔다 왔다. 역시 small rubber jig. 왔다 왔다. 역시 small rubber jig. 우! <laughs> 하나 왔죠? <laughs> 사이즈는 뭐 좀 됐으면 좋겠지만, 에이, 에이, 아유, 보이시죠? 작아요. 크진 않아요. 아, 3자 정도는 되겠네. 3자. 크진 않아요. 아, 3자 정도는 되겠네. 3자. 3자 좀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하나 나왔죠. 나왔죠. 이게 얼마만이야. 냄새부터 맡아야 돼. 아, 왜 배스 비린내가 안 나지? 추워서 그런가? 네, 우선 한 마리 나왔습니다. 보셨죠? Small rubber jig. 아, 요즘 새로운, 제가 또 hogworm 좋아하거든요. Hogworm. 그래서 요즘 hogworm 보다가 리세에서 daddy? 이거 보이시죠? 집게발 많아 이거. 뭔가 집게발도 많고 뭔가 새우 같기도 하고 가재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나마 발이 많아서 이게 좀 어필력이 좀 강하겠다. 이 옆에 보시면 뭐 촉수 같은 거 있죠? 촉수 앞에. 네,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써보면 어떨까 했는데 괜찮네요. 괜찮아. 그 다음 네 번째 캐스팅에 나와준 3자급 갑천 배스입니다. 갑천 배스. 아, 뭔가 그래도 수면이 아직 해는 안 떴는데, 네, 그래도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뭐 사이즈 나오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이 뭐 요 정도 사이즈만 나오더라도 마리수 나오면 오늘 만족하고 가겠습니다. 자, 몇 마리 나올지 가보시죠. Yes! Let's go! Small rubber jig에 계속 달달달달달달달, 네, swimming 시키고 있어요. Swimming jig 같이 달달달달달 떨면서 뻑! 입질 뻑 들어오죠. 근데 입질은 확실하게, 네, 확실하게 입질은 들어와주고. 근데 오늘 한 곳에서 계속 할 건 아니고 계속 포인트를 좀 이동하면서 지금 갑천이나 이런 상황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기분 좋아. 한 마리 뭐 작던 크다 한 마리 뭐 초반에 나오면 기분 좋죠. 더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근데 여기 왔던 포인트라 그래도 애들이 어디에 좀 포진돼 있는지 좀 알고 있기 때문에 그쪽 위주로 공략하고 더 이상 뭐 입질 없으면 오늘 다양한 채비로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배고픈 배스는 있었다. 아, 가을에 갈수록 약간 뭐 습에 chatter도 어필력이 강한 것도 좋겠지만 오전에는 그래도 제 생각에는 좀 finesse하게 먼저 공략하시고 그 다음에 좀 해가 뜨면 뭐 feeding zone이 걸렸다, 그때는 이제 좀 하배도 해보시고 minnow도 해보시고. 근데 지금은 저희가 오기 전에는 아무도 없었기 때문에 좀 finesse하게, 괜히 pressure 더 받을 수 있으니까 좀 finesse하게 먼저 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생각한 거에 나와주면 기분 좋죠. 그래서 배스는 있었네요. 아, 주변에 봐도 막 베이트 피시도 없고 배스도 없어가지고 오늘 또 상황 어렵나 했는데 그래도 안 보여도 배스는 나와서 어디선가 먹어준다. 여기 좀 그래도 수문이 있어서 샘물이 나오고 그러면 베이트 피시가 좀 많이 붙어 있을 것 같은데 한 마리도 없어요, 베이트 피시가. 아무래도 저쪽이 약간 boiling 같이 약간 수면이 뭔가 저기가 예전에 잡았던 포인트죠. 저 공간에서 뭔가 boiling이 좀 보이고 있어요. 마리수가 되는지 확인해 보고, 이게 없으면 빠르게 빠르게 또 저 위쪽으로 올라갈지 지금 밑으로 내려갈지 좀 고민입니다. 고민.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이것도 애들이 좀 부담스러운가? 이 정도는 나와줄 것 같은데. 가기 전에 네, 여기 사이드부터 다 확인을 해봐야죠. 오오오, 오랜만에 그냥 배스 손맛 보니까 좋아. <coughs> 왔다! 와, 와, 바로 앞에서 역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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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는 3자 좀 돼요. 오, 오, 깜짝 놀랐네. 왜 앞에서 폭 해가지고, 이 새끼들. 역시, 아, 역시, 아, 오, 이거 사자인가? 오, 오, 이거 사자 될 것 같아. 오, 오, <laughs> 오, 이거 갑자기 입질 빡 들어가서 깜짝 놀랐네. 이거 보셨죠, 이거? 어우, 잠깐 딴 생각할 때 입질 빡. 어우, 손맛 좋았어요. 이 정도 사이즈도 있네요. 이거 한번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넌 배스 냄새 좀 있나 볼까? 아, 옛나. <laughs> 아, 역시, 아, pressure를 받기 전에 finesse하게 사이드부터 확인하고 있습니다. 가을 배스네, 이제 가을 배스. 계측 가시죠! 네, 입 닫고. 아, 손맛 좋은 36 배스.
오우, 나쁘지 않아. 지금이 아까 7시에 도착해서 30분 만에 2마리. 10월 8일. 가시죠. 좋아요, 좋아. 아하! Let's go. 그렇죠. 아, 아직까지 스몰 러버 지그. 이게 바로 이 새끼! 이 새끼 아니고, 예, 이세입니다. 이세. 아유, 흥분해서 또 욕할 뻔했네. 이 새끼! 이세입니다. 이세이. 와, 좋아요. 이세이 daddy. 아, 오늘 처음 사용해봤는데 나쁘지 않네요. 테일러 웜으로. free rig도 치면 잘 될 것 같아. hookworm을 좋아하신다면 한 번 정도는 써보세요. Let's go. 지금 배스를 잡은 포인트가 이 앞에 연안에서 커버 위주로 애들 꼬셔내고 있죠. 근데 swimming jig, small rubber jig로 이렇게 swimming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헤비대입니다. power finesse를 해보고 싶어서 왔지만 뭐 그런 공간은 없어서 지금 swimming jig로 달달달달달달 나름 수영을 겁나 시키고 있죠. 수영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확실히 배스를 손에 잡아야지 그냥 아주 텐션이 그냥 하늘 끝을 뚫죠. 기분 엄청 좋네요. 생각대로 이렇게 낚시하면 기분 좋죠. 지금 합사는 0.85, 쇼크 리더는 지금 12파운드로 쓰고 있어요. 혹시 몰라서 너무 finesse 하다가 뚝 끊기면 또 슬플까봐. 혹시 저기 엣지 포인트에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저기 롱 캐스팅에서 반대쪽 찍으면 입질 들어온다. 민규야. 왔다! 어! 어! 라인 왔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나 무슨 수달 온 줄 알았어. 이게 헤비대죠. 내 낚싯대는 안 끊기지만, 아이, 이 낚싯대 뽑아야지. 나 깜짝 놀래. 보셨죠? 아, 저도 온 줄 알았어요. 묵직해가지고. 옷자 온 줄 알았어. 낚싯대 엄청 길래. 한 마리만 더 다오. 다오. 한 마리만 더 다오 다오. 아, 요즘 덩어리 보기 왜 이렇게 힘들죠? 저만 힘든가요? 제가 우선 낚시하는 시간이 뭐 그렇게 길진 않지만 덩어리 엄청 잡고 싶어요, 저도. 근데 안 나와주네요. 이게 어복이 없나 봐요, 어복이. 그래서 조만간 제가 연휴 끝나고 시간이 되면 네, 한번 밑에 지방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아무래도 더 이상 입질이 소강 상태라서 저는 이제 고프로만 차고 저기 워킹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Nope. Nope.
아, 제발 왔다 왔다 제발 왔다 왔다 맞죠? 아, 역시 저기 엣지 포인트 있어줘야 돼. 엣지 포인트 있어줘야 돼. 무조건 있어줘야죠.
아, 무조건 있어 줘야죠. 아, 지금 이동하기 전에 계속 저쪽을 노렸는데 보셨죠? Swimming jig. 아, 얘는 좀 작지만, 아까 얘보다는 좀 작지만 얘는 있잖아요, 있자. 근데 확실히 저기 있죠. 엣지 포인트. 아, 이렇게. 오늘 패턴은 왠지 small rubber jig, swimming jig. 네, swimming jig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가시죠. 오늘 마리스라도 해야 돼. 항상 저런 엣지 포인트는 꼭, 꼭 체크하고 가셔야 돼. 뭔가 물살 있는 거. 나 여기 있다 외쳐주고 있습니다, 쟤네들이. 나 여기 있다. 그럼 내가 잡아줘야지. 럭비 형이 잡아줄게, 기다려.
Nope. Nope.
지금 아니면 못 잡아. 해 뜨면 또 더워, 가을에. 엣지만 좀 공략해보고 옆 라인 한번 훑으면서 한번 체크해보겠습니다. 아, 한 마리 나왔다가 또 pressure 받는 거야, 지금? 계속 이동하면서 공략해야죠. 그래야지 배스 잡을 수 있어. 이게 워킹이니까. 역시 도심 속 하천은 아시죠? Pressure. Pressure 엄청 심해. 애들이 suspending 돼 있는 것 같으니까 minnow로 해보겠습니다. Minnow. Minnow. 불어줄 거야. Match the bait. 아, 제발, 제발. 시간이 없어. 오늘 돌아다닐 때 많아. 이 minnow 맛없게 생겼나? 색깔을 좀 바꿔볼까? 색깔을 바꿔봐야지. 사탕도 좋아하는 색깔이 있죠? 색깔을 좀 바꿔보고 안 되면 웜이라도 넣어보겠습니다. 맞다! 역시 색깔을 바꿔주니까 minnow에 물고 놔주네요. 오, 맞죠, 맞죠. 역시 색깔을 바꿔주니까 minnow에 물고 놔주네요. 오, 맞죠, 맞죠. 맞죠?
이 사이즈도 또 3자 중반 될 것 같아요. 봤죠, 봤죠? 이렇게 색깔을 바꿔줘야 됩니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메가배스 그리고 바루나 한데 애들이 사이즈가 좀 커가지고 이세이에 조금 사이즈 작은 90 사이즈, 하여튼 GC minnow인가 어떠십니까? 이게 갑천 배스죠. 아, 요 정도도 토실토실한 가을 배스입니다. 가을 배스. 그래도 오늘 스몰 러버 지그에 3마리 그리고 minnow에 1마리. 아, 자꾸 저기서 피딩을 해가지고, 아, 이 자식들 왜 안 먹지? 분명히 있는데. 그래서 minnow로 twitching 주니까 나옵니다. 한 마리 또 나왔죠? 이거는 한번, 이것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아까 small rubber jig에 물고 나온 배스랑 비슷하게 사이즈가 35짜리입니다. 아, 좋다, 좋아. 역시 가을. 쏘가 많으면 또 섭섭해. 아, 그래도 나와주니까 기분 좋네요. 35. 근데 여기 사자는 없나? 분명히 사자 있을 텐데. 완벽한 덩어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요 정도 사이즈면 즐겁죠. 자, 가시죠! 아까는 약간, 아, 무슨 색깔? 퍼플? 퍼플이라고 해야 되나? 지금은 flashing 효과. 약간 좀 밝은 효과죠. 밝은 색깔. 해가 조금씩 뜨고 있어서 flashing 효과로 잡아준 minnow입니다. 색깔도 가끔씩 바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Let's go! 우선은 오늘 탐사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조금씩 올라가 보겠습니다. 역시 match the bait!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어. 역시 제발 덩어리 하나만 줘. 덩어리. 사자 못 보지. 두 달 됐어, 두 달. 그때 대충 어때, 씨. 그거 보고 나서, 씨. 그 이후로 사자를 못 보고 있어요, 지금. 와, 사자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모르겠어. 아까 그거 봤을 때 사자인 줄 알았어, 솔직히. 맨날 짜치만 잡다가. 저도 이쪽 웜은 잘, 웜하고 hard bait를 잘 안 쓰다가 최근에 또, 아, 가차보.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구매를 해봤는데, 아, 나쁘지 않네요. 또 새로운 걸로 잡으면 아시죠? 기분이 좋은 거. 뭔가 level up이 되는 느낌. 근데 아직 멀었죠. 낭린이에요, 낭린이.
재밌다.
날씨가 미쳤나 이거. 바람 부릅니다, 바람.
아, 지금 다리까지 확인하러 왔지만, 아, 바람이 조금 불어가지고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어. 9시기 때문에 지금 두계천 라인도 확인하러 가야 돼서, 아, 우선 여기서 좀만 더 해보고 입질 없으면 갑천은 버릴게요. 김 빡세다. 김 빡세다. 발 앞에 없으면 뭐 두계천 가야죠. 왔다. 왔죠. 역시 노싱크. 오, 오, 와, 뭔데? 와, 뭔데? 아, 아쉽네, 아쉬워. 아, 이게 봉곡 2교까지. 아, 노싱커. 한 두 번 입질 들어왔는데 아까 제가 잘못했죠. 텐션을 유지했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서 앞으로 가다가 텐션이 끊어져서 끝내는, 그나마 좀 컸던 개체인 것 같은데 한 3자 아까 한 30 중반 정도 되는 그 정도 파워는 갖고 있었는데 괜히 움직였네. 아, 마음이 급해가지고 잡아보겠다고, 한 마리 더 보여드리겠다고 괜히 움직였다가 못 보여드렸죠. 우선은 이제는 갑천은 끝내고 저 앞에 이제 두계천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봉곡 2교 이제 상류인 두계천 가시죠. Let's go! 저는 저쪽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저쪽. 아, 지금 제가 해보려고 하는 게 여울지니까 여울이 끝나는 옆에 사이드 구간 좀 수위가 높은 편은 아니라서, 그래서 이쪽 어떻게 보면 여울 지면서 내려오는 여기 홈통, 이쪽에 우선 사이드 한번 긁어 보겠습니다. buzzbait 수면 긁어 봅시다. 여울이 홈통이라서 여기서 있는 친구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더 한쪽 갈 수 있으면 좀 더, 아, 허벅지 장화 신을 걸 그랬나? 아, 한번 해봐야지.
여울이 끝나는 시점. 아, 이거 허벅지 장화 신을걸. 좀 아쉽다. 아, 지금 허벅지 장화를 신고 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분명히 여울이 끝나는 지점에서 좀 더 멀리 캐스팅하면 붙어있는 배스가 좀 있지 않았을까 하네요. 아, 수위가 많이 빠진 듯해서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도 배스 이자? 이자 애들은 붙어있네. 지금 좀 난관에 부딪혔어요. 아, 이거 어디 가서 해야 되나. 이게 포인트가 썩 마음에 들지 않아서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 계속 탐사 중. 이게 시간도 없어요. 보시죠. 10시 7분. 오늘 한 11시까지 하려고 지금 맘먹고 나왔는데, 아, 생각보다 두계천도 이제 수위가 이쪽은 많이 낮았네요. 도심권 하천이라 그런가 뭐 피딩도 없고 어렵습니다. 어려워. 하여튼 좀 더 확인해보고 잡을 수 있으면 괜찮은 포인트가 나오면 그쪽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어렵네, 어려워. 아, 지금 계속 포인트를 이동하고 있는데, 여기도 그나마 수심이 나와요. 수심이 나와서 어떻게 될지 좀 고민해요. 배스는 있겠죠. 여기는 뭐 딱히 포인트가 될 만한 공간이 이 연안 쪽 하고 저 직벽 라인인데, 쉽지 않겠네요. 이렇게 좀 밋밋한 데는 좀 재미가 없어요. 아, 고민입니다, 고민. 자, 이쪽 보에서 상류 쪽이 있는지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잉어. 아, 지금 원정 1교까지 왔는데, 아, 필드 상황 한번 보시죠.
얘는 배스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잉어예요.
왼쪽도 잉어예요.
지금 수위가 낮아서 잉어밖에 안 보여요, 잉어. 이 밑에는 베이트 피시가 있긴 한데 배스 그림자조차 안 보이네요. 그럼 배스가 숨을 공간이 없죠. 숨어 있어야 할 놈들인데, 지금 숨을 공간이 없어서 뭐 오픈 워터 쪽에는 배스 그림자조차도 안 보여요. 그래서 더 이상 이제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오늘 두계천, 갑천에서 두계천까지 올라와서 승부를 한번 보려고 했는데 오전만 잡고 이거 못 잡고 있네요. 아니, 잡을 만한 필드가 없어요, 포인트가.
잡으셨습니까?
이제 대전 안 갈라고. 못 가, 씨, 안 가, 씨.